아니 요즘 왜 이렇게 윙플라 문의가 많은가 했더니 윙플라가 글쎄 드라마에 나온 거 있죠?
매번 봐도 참 예쁘단 말이지.
근데요 여러분, 윙플라가 이뻐서 인기 있는 거 아닌 거 아시죠? 인덕션, 가스렌지, 하이라이트, 오븐, F 식세기 모두 오케이. 요리도 쉽고 맛있게, 그리고 관리까지 편한 제가 감히 인생 코팅팬이라고 이름까지 붙였으니 보통의 팬 소재들이 인증을 받을 때 기준치 통과 정도로 인증을 받는데 윙플라는 통과하다 못해 유해물질 제로, 내부 외부 소재 모두 안전해서 코팅이 벗겨져도 안심이고 열 보존력 좋아 요리도 맛있게 잘한다는 거.
말 다 했죠.
윙플라만큼이나 주방에서 정말 열일하는 꿀템인 요 에바솔로. 시중에 실리콘 도구 정말 많지만 요 에바솔로가 인기가 많은 이유는 바로 이 구조에 있는데요. 안쪽 심지가 단단하고 끝부분은 엄청 유연해서 음식을 볶거나 섞을 때, 또 깨끗하게 뭔가에 긁어 담을 때 너무 잘 쓰인다는 거. 에바솔로와 함께 쓰면 찰떡인 요 레벤호프 미니 주걱도 이번에 함께 보여드리니 요 귀염뽀짝한 미니 주걱 꼭 함께 사용해주세요. 아래 알림 신청 댓글 남겨주시면 윙플라와 에바솔로 공구 오픈 시 제가 좋아요 버튼 눌러서 알림도 드리고 추첨 통해 선물로도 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.